대기 중에 쌓인 미세먼지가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내일 국외 미세먼지가 추가로 유입되면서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 광주, 영남의 일평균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특히 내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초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됩니다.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까지 수도권과 충청, 호남에 안개도 짙게 끼면서 가시거리는 더욱 짧아지겠습니다. 건조 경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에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어 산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수도권과 강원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11도, 강릉이 15도까지 크게 올라 온화하겠습니다. 내일 전주와 광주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겠지만 한낮 기온이 영상 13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대구와 진주 등 내륙 지역의 일교차가 20도 가까이 벌어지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설 연휴 동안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